하나, 둘, 셋. 우리는 YakFollower.
안녕하세요, BJBBONG입니다.
안녕하세요, 고미치입니다. 형 지난번에 두 번 졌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게임 게임 안 하는 게 어떨까요?
어, 그래요. 게임 하지 말아요.
아, 그래 노려라.
<laughs> 그래, 게임 말고 오늘은 그러면 좀 더 어, 뭔가 발전적인 걸 해볼까요?
어, 좀 좀 더 깊은 얘기.
음, 깊은 얘기. Mitch 씨는 어, 살아가면서 나한테 가장 와닿았던 명언 같은 게 있나요?
어, 영어로는 Don't look back, never look back.
네.
뒤 돌아보지 마.
음, 저도 굉장히 비슷한 건데 어, 내가 어릴 때 영어를 처음 배운 선생님한테 배운 거예요, 이거는.
약간 그런 뜻이에요. 어,
음, 그래서 내가 힘들거나 막 앞에 일이 막혔을 때 항상 마음속에 외치는 단어가 있어요. 아, 문장이죠.
어, 뭔데요?
See far이라고 앞을 내다본다는 뜻이에요.
아, 막 멀, 멀리 보자고?
멀리. 그렇죠, 그렇죠. See far. 그래서 막 일을 하다가 너무 멈췄어. 그럼 막 마음을 가다듬고 이 see far이라고.
아, 이제 콩, 콩글리시 쩐다. 아, 콩글리시잖아요.
콩글리시라뇨 이게.
아, 욕하면 안 되는데. 씨.
<laughs> 그러면 영어를 어떻게 해요, 진짜로?
But like in English, 자연스럽게 하려면은 아, look ahead, look into the future.
음흠. 아.
See far라고 해버리면은 뭐 you know. <laughs>
그러면 저 영어 좀 가르쳐 줘봐요 오늘.
뭐 저희 시드니에 있으니까 일단 호주식의 영어부터 가르쳐 드릴까요?
네. 호주식 영어요?
호주식 영어.
오.
Hi man, how are you?
음흠.
근데 말을 바꿔가지고 Good day mate, good day, good day mate, how are you going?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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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Okay, 호주 발음으로 Good day mate, how you going?
그래 말해 그래 그래.
It's like a you're, you're like a runaway train. <laughs> Listen, good day mate, good day mate, how you going?
음흠. 그래 말. 하이관.
Like think one word, how you going?
하이관.
이제 노답이야. <laughs> 노답이네.
아, 무, 무슨 소리죠?
그러면은 Good day mate, how are you going? 뭐, 뭐 안녕 친구 잘 지냈냐?
아.
그럼 호주 영어는 안 되겠으니까 저희 미국 영어 좀 알아볼까, 알아볼까요?
네.
그럼 미국 영어는 특징 발음, 발음.
음.
그래가지고 제 생각에는 A 그리고 R 발음 특징인 것 같아요.
음흠. 음.
A 발음 예를 들어서 호주 영어로 아, here, there, 여기 저기, here, there.
음흠. 음흠.
미국식으로는 here, there.
음흠. 음흠.
아 발음 발음을 엄청 심하게 해요.
아, 발음요.
음.
어, 제가 초, 중고를 다 한국에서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저, <clears throat> 제가 배운 건 사실 미국식 영어예요.
아.
그래서 미국식 영어로 거의 완벽하다고 할 수 있죠.
아, 완벽하다고요?
Perfect.
Perfect.
음, perfect.
아, 발음을 잘못하면서 아, perfect.
어. <laughs>
그래 해봐.
Here, there.
왠지 여자처럼 말하는 것 같은데.
아, 남자답게 there.
Here,
Here, there.
here, there. 약간 이상한데 듣기로는.
그래? Here, there.
That's like you're going Indian again, man. <laughs>
아, 새로 볼게요 그러면.
Here, here, there.
음. Here, there.
I am here.
I am here.
You are there.
You are there.
아, 진짜 모션까지 따라 해야 되나?
냄새 나 너. <laughs>
<laughs> 미국 영어로는 can't. 호주에서는 can't. Can't, can't.
Can't, can't.
나쁘지 않은데? 그러면은 자, 할 수 있다는 말 can, can.
음흠. Can, 통조림.
핵노잼! 핵노잼! 와. Here, there.
어. Here, there.
넘어가, 넘어가.
<laughs>
<laughs> 넘어가.
YakFollower.